안녕하세요. 평택시 비전동에 살고 있는 살림밑천 정영란입니다. 저는 오늘 언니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 잠시 들렀는데요. 보도블록을 살짝 내려다 봤는데 처음 보는 생명체입니다. 이름은 모르지만 천천히 이렇게 기어가고 있는 생명체가 너무 신기해서 조심스럽게 내려다보고 있는데 이 작은 보도블럭 한 장을 넘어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보도블럭을 넘어가라고 응원을 하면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보도블럭 한 장을 넘어갈 듯 하다가 방향을 틀어서 다시 돌고 넘어갈 듯 하다가 방향을 틀어서 잠시 돌고, 네, 안타까운 마음에 계속 넘어가! 보도블럭 넘어가! 도전해야지! 그래야 새로운 세계가 열리지! 하면서 저도 모르게 응원을 하게 되더라고요.
와, 드디어 넘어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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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넘어왔습니다. 어, 보도블럭 한 장에서 계속 맴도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예, 보도블럭 다른 보도블럭으로 넘어가는 거까지 보려고 움직이지 않고 계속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었더니 네, 드디어 보도블럭 한 장을 벗어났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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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다른 보도블럭으로 옮겨가니? 그래, 계속 그렇게 세상은 개척해 나가는 거야. 화이팅!
너 뭐 보는 거야?
아니, 얘네들이 지금 먹이를 갖고 가다가 떨이켰어, 떨이켰어.
그렇지. 개미네.
음, 먹이를 갖고 가다 떨이켰어. 응? 너 누구니, 너는?
여, 여왕 개미가 그 안에 일개미.
아니야, 얘는 개미 아니야, 언니.
너 피해봐도 탈을 대는 거냐,
아니야, 누가, 누가 좀 타시나 봐. 응. 신기하다, 이거. 신기해.
이거 무슨 벌레인지 모르겠어. 응.
무슨 벌레요?
그러니까 집게가 집게 집게가 있어.
거미도 아니고 개미도 아니고 그거는 처음 보네.
응, 나도 이런 걸 처음 봐서. 어머머머, 고야 가, 강아지야.
저 할아버지 맨날 운동시키냐고
응. 음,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많이 만드세요.